자, 이번에는 르노 마스터 밴으로 만든 모델이에요. 조금 차이점이 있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 이쪽 좌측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야 차이점을 좀 아실 테니까. 약간 확장을 시켰어요. 이 벽면 쪽을 따서, 이 영역을 따서 외곽으로 돌기시켜서 내부 공간을 조금 더 키운 그런 모델로 보시면 됩니다. 자, 르노 마스터 밴 모델 가격 설명해 드릴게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칠천오십만 원부터입니다. 이제 아래는 쭉 옵션들이 있는데 일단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 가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수납 공간이랑 다 뒤쪽에 있으니까. 자, 뒤쪽은 우리 나인 캠핑카의 시그니처죠. 후방에는 모두 테이블을 두겠다. 맞죠, 대표님? <laughs> 그래서 테일게이트를 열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철제 사슬로 되어 있는 끈이 있어요. 쭉 견고하게 외부 테이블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좋아요. 나중에 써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로 활용을 많이 할 수 있어요. 외부 테이블도 될 수 있고 주방도 될 수 있고 휴식 공간도 될 수 있다는 거 보시면 되고, 안쪽 수납 공간은 디피 해놔서 그런데 수납 공간 여유가 있습니다. 충분하게 여유가 있고, 요게 이제 외부로 확장시켜서 좋은 게 바로 이쪽 침실이에요. 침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창문 쪽을 확장을 안 했으면은 아, 여기서 저기 한 백팔십 되는 성인분들 못 주무세요. 이게 확장시켰기 때문에 백팔십 되시는 분들도 충분히 여기서 주무실 수가 있다. 이 너비가 대표님, 너비가 어떻게 나와요?
이 미터 나옵니다.
아, 이 미터. 이 너비 폭이 약 이 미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백팔십 대는 신장을 가지시는 분들도 여기서 두 분 주무실 수가 있는 거죠. 저쪽 위쪽으로 한번 볼까요? 위쪽에는 또 팝업 텐트를 설치해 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두 명, 팝업 텐트 쪽에서 두 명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죠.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모델은 사실 우리 나인 캠핑카가 최초예요. 제가 최초로 또 이걸 한번 찍었던 적이 있습니다. 마스터에 이렇게 팝업 텐트를 설치한 거예요. 위쪽 한번 보여주실까요? 위쪽에 뒤들림 방식으로 이렇게 팝업 텐트를 설치했어요. 자, 안쪽 볼게요. 안쪽은 모기장이에요. 모기장 이렇게 틀 만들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기장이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 롤 뭐 그리고 접이 다 이거 끊어지기도 하고 부식되기도 해요. 요게 굉장히 좋아요, 모기장은. 자, 앞쪽으로는 이렇게 외부 샤워기 제공하고 있고, 안쪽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안쪽 볼게요. 안쪽은 트랜짓 모델하고 거의 비슷한 그런 크기를, 크기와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일 열 회전 기능 다 되고 이 열 앞보기 시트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접이식 확장 테이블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 얘도 빼서 확장할 수 있는 테이블 구조 가지고 있고, 이 옆쪽에도 이렇게 선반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곳인데 여기는 그 시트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이 점씩 안전벨트가 두 개가 돼 있죠. 그래서 얘는 사 인승으로 인증이 된 그런 모델입니다. 주방 볼게요. 주방은 이렇게 확장 패널 둬가지고 조금 더 주방 넓게 쓸 수 있게끔 구조를 만들었죠. 그리고 위쪽으로는 싱크볼 겸용 수전 되어 있고, 밑으로는 냉장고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화장실 한번 볼까요? 화장실은 한 사람이 들어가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저스트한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딱 맞는 공간이에요. 탐보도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뭐 침실은 아까 보여드렸으니까요. 이 미터가 돼요, 너비가. 확장시켜서 이제 그런 공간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쪽 화장실 공간도 확장이 됐기 때문에 이런 공간이 나오는 거거든요. 조금 더 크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스터 밴 모델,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외부로 돌기시켜서 측면을 보시는 것처럼 거실 쪽, 창문, 그리고 화장실 쪽도 마찬가지 조금 더 넓게 사용할 수 있고, 침실 같은 경우에도 저렇게 창문 부분을 쭉 빼내 가지고 이쪽 공간들을 조금 더 넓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한 그런 구조 특징을 가진 그런 모델입니다.